평생 배운 모든 연기로 최선을 다해서 나를 좋은 사람으로 연기하는 데가 면접장이잖아요. 그래서 거기서는 알 수가 없어요. 이렇게 보고서는. 네, 다시당입니다. 저희 이번에 그 취직과 관련해서, 취업과 관련해서 그 구직자 입장에서 어떤 기업에 취업해야 됩니까? 라고 하는 그런 질문을 이제 다루고 있는데, 그거 동시에 반대편에서 우리 알바생이라도 구할 때 또 이제 그 알바생 구하는 입장에서는 어떤 사람을 구해야 됩니까? 라고 하는 그런 질문이 있어서 좀 구체적으로 사다리에서는 뭘 보고 뽑습니까? 뭐 이런, <laughs> 이런 질문을 해주셔서 제가 어, 절대 어디 가서 얘기 안 하는 저만의 그 인터뷰 이제 노하우를 알려드리려고 그래요. 제가 그 남들이 안 하는 거를 세 가지를 보거든요. 남들이 안 보는 거 저는 세 가지를 보거든요. 그럼 뭘 보냐면, 첫 번째는 그 사람의 그 기본적 태도 있잖아요. 그 삶을 살아가는 태도라는 게 있잖아요. 근데 웃긴 게 뭐냐면 그 태도를 사실은 평생 배운 모든 연기로 최선을 다해서 나를 좋은 사람으로 연기하는 데가 이제 그 면접장이잖아요. 마치 선 보러 가는 거하고 똑같은 거잖아요. 그래서 거기서는 알 수가 없어요. 이렇게 보고서는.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평상시에 그 사람이 삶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가지고 있는지 언제 드러나냐면 혼자서 무료하게 앉아있을 때 난 드러난다고 생각하거든요. 예를 들어서 이렇게 혼자 대기실에 앉아 있어요. 그럼 한 삼 분, 사 분 이렇게 기다리게 해요. 그럼 창문으로 보이잖아요. 그럼 이 사람이, 어떤 사람은 이렇게 이렇게 가만히 앉아 있어요. 어떤 사람은 책을 읽어요. 어떤 사람은 핸드폰 보고 있어요. 어떤 사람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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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갖고 이렇게 아씨, 아씨 이러고 있어요. 달라. 사람들이 태도가 다 달라. 그런데 딱 봐도 불량기 있는 사람이 드러나거든요. 혼자 있을, 자기만 있을 때 드러나요. 그러다가 우리가 들어가면 이렇게 탁 똑같아져, 다들. 하지만 그 혼자 있을 때의 그 태도가 이 사람의 기본적 디폴트 값 태도라고 저는 생각해요. 그래서 조금 기다리게 만들어. 살짝 실례가 안 될 정도로 기다리게 만들고 슥 지나가면서 봐요. <laughs> 뭐 하고 있나? 어떻게 하고 있나? 네, 그러면 대체로 착실한지 안 착실한지는 보입니다. 첫 번째, 태도에 관한 문제. 두 번째, 지성에 관한 문제. 네, 이거는 뭐 그 업종에 따라 다르긴 한데 저희 같은 경우는 사실 뭐 어떤 업종이라도 똑똑한 사람 좋아하죠. 저희 같은 경우는 피디를 많이 뽑기 때문에 피디들은 자기 생각이 좀 있어야 되잖아요. 저 옛날에 대학교 그 입시 인터뷰 할 때 그 특별 전형이라고 그러나요? 그 저 와서 이제 직접 인터뷰하는 거, 그거 인터뷰할 때 교수님들하고 앉아가지고서 질문들을 한단 말이에요. 얘한테 굉장히 중요한 순간이죠. 이거 평생 이게 좌우되는 순간인데 그 무슨 질문하냐면 최근에 무슨 책 읽었어요? 뭐 읽었대. 생각의 지도 읽었대. 그러면 어떤 점이 인상적이었어요? 거기서 읽은 뭐 동서양의 차이, 어항실험 이런 거가 인상적이었대. 어항실험이 왜 인상적이었어요? 중국계 학생들은 수초를 보고 서양계 학생들은 물고기를 보는 게 인상적이었대. 중국계 학생들은 왜 수초를 본다고 생각해요? Why가 세 번 들어가잖아요. 근데 그거를 견뎌내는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. 왜를 세 번만 왜가 들어가면 이걸 견뎌내는 사람이, 그게 뭐냐면 무슨 질문을 하면 어떻게 대답해야지라고 외워서 들어오잖아요. Why가 딱 세 개만 들어가면 절대 대답을 못해. 그러니까 이제 물어보는 거죠. 뭐 예를 들어서 왜 지원하시게 됐어요? 그러면 뭐 이마저마해서 뭐, 뭐 이렇게 해서 분위기 좋은 것 같고 뭐 여기 뭐 되게 전망 있어 보이고 뭐 여기 문화가 좋은 것 같아서 그랬다. 어디를 보고 문화가 좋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? 그러면 어, 여기 와서 뭐 이렇게 저 인스타에 사진도 굉장히 분위기 좋게 올라와 있고 그, 그 사진 중에 어떤 거가 <laughs> 지금 인사 좋다는 거예요? 그 행동이 왜, 왜 여기 문화를 대변한다고 생각하세요? 무슨 행동을 하고 있더라. 박수를 같이 치고 있더라. 그 박수 치는 게 왜, 왜 문화를 대변하는 거죠? 왜가 물고 들어가서 왜를 세 번만 하잖아요? 그럼 그냥 바닥이 드러나요. 어떤 사람들은 왜가 여섯 번 해도 대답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그건 뭐냐면 평상시에 자기 생각이 있는 사람들이에요. 그래서 물론 저는 뭐 피디 뽑으니까 뭐 왜 why에 강한 사람들을 뽑으니까 저는 그렇게 왜를 아주 집요하게 왜를 묻습니다. 그럼 세 번째, 절대로 안 뽑는 케이스가 있어요. 어떤 케이스냐면 뭐든 맞춰드릴 수 있습니다 라고 자신 있게 얘기하는 분들은 절대 안 뽑습니다. 왜? 그 연기니까. 그런, 그런 분이 있었어요. 그 나는 평생, 평생에 그런 생각을 구체적으로 해본 적은 없는데 너무 맞다는 생각이 들었는데, 정말로 존경하는 게 아닌데 폴더 인사하는 사람은 반드시 나중에 당신을 배신할 사람이다. 이렇게 얘기하는 거 봤거든요, 제가. 진짜 맞아요, 그거. 내가 봐도 이유가 있어요. 나한테 폴더 인사를 하는데 나를 정말 존경해서 그런다는 거를 내가 알고 있거든? 이유가 있을 때. 그럴 때는 괜찮은데 이유 없이 안녕하십니까! 안녕하십니까! 이러고 막 허리가 팍 구부러져. 그거는 이제 내가 힘없어지고 내가 끈 떨어지면 다른 데로 폴더 인사를 하면서 나를 엉덩이로 밀어버릴 사람이거든요. 백 퍼센트. 그래서 지나치게 공손하고 나한테 지나치게 예절 바르면 폴더 인사하면 저는 불합격입니다. 이거 저기 사다리 인터뷰 하지 말아야 되겠는데 더 이상. 네. 하여튼 뭐 제, 제 노하우였습니다.
질문 하나 해도 되나요?
네.
<laughs> 근데 이제 이거 유튜브에 올라가면 앞으로 이제 뽑을 때 이거 보고 와가지고 혼자 있을 때도 이러고 있고.
그러면 한 시간 기다리게 <laughs> 한 1시간 기다리게 해서 지긋지긋하게 <laughs> 만들든지 해야지 뭐. 어, 다른 자, 다른 전략을 생각해 봐야 되겠어요. 근데 근데 그 기다리는 뭐 모습이나 뭐 이런 거는 뭐 사람이 연기를 할 수 있지만 Why, why를 한 다섯 번 당하면 절대 절대 못 당해요. 그거는 그건 뭐 일사에 나오는 거니까.